중학교 여름방학이었다. 아, 포경이나 하러 가야겠다. 어? 뭐라고? 할 거 없는데 포경이나 하려고. 무덤덤하게 갔던 병원이 내 무덤인 줄 몰랐어. 눈 딱 감고 참으면 되겠다라고 생각했던 게 눈 감고 무덤 갈 뻔했. 이게 살도 자르고 꼬매고 뒤집고 다 하는데 바람이 불어도 아프고 가만히 있어도 아프. 그 통큰 추리닝을 입어도 살짝만 닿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쓰러지는 거야. 그래서 이제 집에서는 노팬티에 그 서랍 같은 거 가지고 막고 있었. 아, 근데 그 포경하기 전에 그 내가 태권도 학원을 다니는데 도장이 조금해서 중고딩 반에 한 열 명 정도밖에 없었어. 그 중에 나랑 동갑인 여자애가 있었는데 운동도 잘하고 애들이랑 잘 놀고 좀 단발이 잘 어울리고 귀염상이라 내가 말도 못 걸고 인사도 못하고 막 그랬어. 정수기 앞에서 물 마실 때 양보도 좀 해주고 언젠간 친해지길 바라면서. 다시 포경 얘기로 가면 병원을 가야 하잖아. 추리닝 바지를 입어도 아프니까 엄마 치마를 입고 갔어요, 병원에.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그녀가 있더라. 운동하다가 발목이 삐었나봐. 내가 포경한 곳이 이제 동네 정형외과거든. 내가 안녕, 우리 같은 태권도 다니잖아. <laughs> 나 포경했는데 아, 추리닝 바지 입기에 너무 아파서 치마 입고 다녀 라고 말할 순 없잖아. 그 뒤로 태권도 가면 죽고 싶었다.